안녕하세요. <laughs> 딸도 말 좀 합시다의 엉거주춤 주춤입니다. 제가 막 웃으면서 시작했죠? 앞에서 사인 주는 분이 너무 웃겨가지고 이렇게 웃었네요. <laughs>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저는 아직도 인제에 좀 있어서 오늘도 밖에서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가을이 한층 다가왔네요. 그 뜨거웠던 여름이 언제 가나 생각했는데 가네요, 가기는. <laughs> 물도 맑고 참 좋습니다. 오늘은 엄마를 듣는 시간 15분, 그 뒷이야기 19번째 이야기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엄마를 듣는 시간은 나를 듣는 시간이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9번째 이날은 엄마가 이날도 저번에도 한번 엄마 그러셨는데 이날도 엄마 끝나고 나서 야, 이 재미없는 거를 누가 듣겠냐, <laughs> 그만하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그래 엄마, 엄마는 어때? 엄마는 재미없어? 그랬더니 엄마는 좋다고. 이런 시간이 아니면 방에 혼자 있을 텐데 그래도 이런 시간이 있어서 너하고 얘기도 하고 그래서 나는 좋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그러면 엄마 괜찮아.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것도 되게 좋은데 우리들이 대화하는 거를 오픈하기로 했으니까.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건 엄마와 내가 이렇게 마주 앉아서 얘기해 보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엄마 그냥 한번 해봐요. 이러고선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간간히 차 지나가는 소리도 들릴 텐데요. 여기가 이렇게 유원지 휴양이 올라가는 길목이라 가끔 이렇게 차도 오갑니다. <laughs> 그때 제가 엄마하고 그런 얘기를 듣고 생각을 해봤을 때 유튜브를 찍는 것의 장점은, 엄마하고의 대화가 오픈되는 것의 장점은 어쨌든 외부로 약속을 하고 언제 몇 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하고 찍는 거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찍게 되는 지속 가능한 이런 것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장점은 어쨌든 편집해서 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딱 누군가가 우리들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느 선은 이렇게 감정의 극도함이나 이런 건 넘어가지 않는 조정이 되는 이런 장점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서로 이렇게 조금 조심하게 되는 <laughs> 이런 것도 있긴 한데, 단점이라고 하면 같은 이유로 조금 더 솔직하지 못하다는 것, 약간의 부담이 있다는 것, 이런 건 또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혹여 여러분들도 엄마랑 대화를 시도하거나 할 때 만약에 노출이 되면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장단점이 있으니까 엄마하고 솔직히 또 마음을 열고 그런 대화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파리가, 벌레가 왔다 갔다 해서 제가 이렇게 척척 쳤습니다. <laughs> 그런데 엄마를 만나는 시간들마다 그동안 엄마를 만나면서 내가 어땠지라고 보면 어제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내 외로움이라는 것도 인정하게 되고, 또 엄마를 굳이 그렇게 이해하려고 애쓰지도 않게 되고, 그래서 부담이나 이런 것으로부터 많이 놓여나고 엄마가 아빠하고의 관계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것도 받아들이게 되고, 이러면서 좀 개인적으로는 되게 편안해지는 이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엄마를 보면 볼수록 어쩜 그렇게 엄마하고 내가 닮았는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천천히, 그때만 해도 19번째 할 때만 해도 그래, 앞으로 무슨 얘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알 수 없지만 천천히 그냥 그렇게 한번 가보자. 그야말로 폴레폴레 느디오 우멘도라고 하는 천천히 가는 것이 앞으로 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아프리카의 말처럼 그렇게 진행이 해봤습니다. 이제 100번 다 만났잖아요. 만나고 난 지금 돌이켜보니 그때 그렇게 마음먹기를 너무 잘했다. 100번을 다 완주하고 난 뿌듯함도 있었고, 정말 많은 부분 엄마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엄마를 사랑하게 되는, 엄마를 존경하게 되는 이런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중간중간 잘 이어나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팁으로 정리할까요? 엄마를 만나는 시간은, 엄마를 듣는 시간은 나를 만나고 나를 듣는 시간이다. 이것에 대한 딸도 말 좀 합시다. 오늘의 팁입니다. 첫 번째, 엄마의 솔직한 심정을 물어봅니다. 오픈돼서 말하지 않으면 더 잘 엄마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테니까 엄마의 솔직한 마음을 들어보는데, 처음부터 엄마가 솔직하게 얘기는 안 하세요. 누군가에게 내 감정을 드러낸다라는 것, 그리고 누군가의 감정을 내가 들어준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두렵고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특히 그것이 내 자식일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내 책임 있는 것 같고, 내 잘못인 것 같고, 그 원인이 나한테 있는 것 같고 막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직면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솔직한 심정은 물어보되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조금 다르다 할지라도 한번 그냥 그렇게 들어보는 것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나는 엄마 듣기를 통해서 무엇이 달라지고 있나 중간중간 점검해 보는 것 좋은 것 같아요. 무엇을 하더라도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될 때 우리는 꾸준하게 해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 그게 하루든 이틀이든 3일이든 엄마를 만나서 내 마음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는 것. 나는 아니어도 엄마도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점검해 보면 남은 시간을 이어가는 동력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Pole pole ndiyo mwendo. 이게 아프리카 말인데요. 천천히 천천히 하는 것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이런 얘기인데요. 잘 안 되면 아유 그만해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 그런 마음이 들 때 그래 pole pole 천천히 천천히 하는 게 앞으로 나아가는 거다. 이렇게 마음 먹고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